가을은 결실과 수확의 계절이고 또 아름다운 단풍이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일 년 동안 수고해서 애쓴 결과로 열매를 거두는 풍요로운 계절이 가을입니다. 이렇게 풍요롭고 아름다운 가을 속에서 이것을 즐기고 좋아하는 것도 좋습니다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릴 수 있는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고 우리의 신앙을 더욱 성숙되게 하는 일이 되고 무엇보다도 복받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감사의 날을 정하고 절기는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우리의 일상의 삶 전체가 감사의 삶이 돼야만 하겠습니다. 구약의 율법을 따라 세 번 감사절기를 지키는 것만이 아니라 또 우리 교회 정해진 교회 예식에 따라서 일 년에 한 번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는 것만이 아니라 오늘 바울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권면한 것 같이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한번 같이 말씀을 합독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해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추수감사절을 맞은 우리 안디옥 가족들에게 일상의 삶 속에서 범사에 감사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 고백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기억하시고 항상 이 고백을 입에 담고 이 고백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주님 덕분에 라는 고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성도된 우리는 주님 덕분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각종 은사를 받아들이며 여러 가지 은혜를 받아들이고 사는 인생이 우리 성도들의 삶인 줄로 압니다. 항상 지나온 날들을, 과거의 날들을 감사로 정리하며 삽시다. 같이 고백해 봅니다. 주님 덕분에 잘 살아왔습니다. 주님 덕분에 살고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며 항상 현실의 자리를 감사의 자리로 만드십시오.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담과 같으니라. 또 하나, 주님 덕분에 살 것입니다 고백하며 항상 기가 막히게 예비된 내 삶의 미래를 감사하며 미래의 자리를 감사의 자리로 만들어 가십시오. 그래서 바울이 우리에게 주님 덕분에 앞으로 살아갈 것이라는 그와 같은 삶을 결론 짓는 귀한 말씀을 주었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나니라. 추수감사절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주님 덕분에로 정리하고 범사에 주님 덕분에를 고백하며 삽시다. 다음의 고백은 주님을 본받아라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주님 은혜가 감사한다면 주님 덕분에라고 말만 하지 말고 우리 범사의 삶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본받아 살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으라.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팔 절의 말씀. 너희 안에 뭘 품으라? 주님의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주님의 마음이 어떤 겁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 사는 것은 바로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주님의 말씀을 내 안에 간직하고 묵상하는 실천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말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추수감사절을 지키며 우리 인생이 시한부 인생임을 알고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며 주님을 본받아 살아갑시다. 또 하나의 고백, 주님을 위하여. 진정한 감사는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대칭되는 두 가지 기준이 있어요. 단어가 있어요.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라는 단어입니다. 또 하나는 나를 위하여라는 단어입니다. 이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확인해보고 점검해야 할 것은 주님을 위하여 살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확실한 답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하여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삼십일 절에서 베드로는 주님을 위하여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주님을 위해서 산다면 어떤 특별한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먹든지 마시든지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추수감사에 이어서 범사의 주님을 감사로 바라보고 삶으로 우리의 삶이 주님을 위하여 사는 감사의 삶이 되도록 합시다. 마지막, 주님 먼저. 우리가 감사가 넘친다면 당연히 주님 먼저의 삶을 실천해 나가야만 합니다. 우리 일상의 삶의 범사에 삶의 최우선 순위를 주님 앞에 두고 사는 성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삶의 범사의 삶의 최우선 순위를 주님께 두고 주님을 앞세우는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의 삶은 삶의 우선순위가 분명해야만 합니다. 주님 먼저를 앞세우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추수감사절은 감사드리는 절기만이 아니라 주님 먼저를 배우고 실천하는 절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대한 감사는 씨앗 준비입니다. 씨앗을 남기지 않고 먹어치우는 농부는 농사지을 자격이 없어요. 아무리 배가 고파도 먼저 씨앗을 떼놓고 이거는 먹지 않아요. 종자 씨앗이라고 그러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주님 먼저 감사하는 것은 씨앗 준비예요.
여러분이 주님 먼저 대접하고 감사를 드리는 일이 이천이십삼 년의 추수가 이천이십사 년의 씨앗 준비입니다. 추수감사절을 통해 감사하는 자가 되어 주님 먼저의 삶을 결단하고 실천해 나가도록 합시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한 해 동안 주님 덕분에 살아왔음을 감사드리며 주님 본받아 살기를 결단하고 계속해서 주님을 위하여 살기로 목표를 세우고 감사하는 자가 되기 위하여 주님 먼저를 앞세우고 삶으로서 언제나 씨앗 준비의 삶을 사는 지혜자가 됩시다.